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또 저희들에게 이 귀한 하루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오늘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조건이 어떠하든지 간에 오늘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하나님 주시는 영적 기쁨과 은혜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호세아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인데요. 제가 일 절 한 구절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금포도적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우리나라 어, 대한변호사협회에서 결혼하는 부부가 이혼하게 되는 조건, 그 이혼의 사유 두 번째가 뭐냐면 남편과 아내의 불륜과 외도라고 했습니다. 발표했습니다. 어, 또 실제적으로 배우자가 외도하고 불륜하는 것을 알고도 눈 감아주고 또 그들을 용서하는 것은 아주 쉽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사건이 터지면 어, 이혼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어, 근데 오늘 이 호세아는 무엇입니까? 호세아에게 그 아내 고멜이 계속해서 불륜을 저지르는데도 다시 찾아가서 그 정부와 놀아난 그 고멜을 찾아가서 너가 먼저 찾아가서 값을 지불하고 다시 데리고 오고 다시 사랑하라는 것이죠. 하나님 왜 호세아에게 이런 비합리적인 명령을 내리셨을까요? 바로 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려주기 위해서입니다. 지금 고멜이 이스라엘과 같다는 것입니다. 호세아의 행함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과 같다는 것이죠. 고멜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하나님을 배교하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우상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그렇게 계속해서 살아가고 또 하나님 용서해 주면 잠깐은 하나님 뜻대로 살다가 또 마음대로 살고 이런 일을 계속 반복했지만 하나님이 여전히 이스라엘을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적인 사랑이 아니라는 거죠. 사람들의 사랑이라는 것은 한시적이고 조건적인 그런 사랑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심리학자 에릭 프롬이요, 사랑의 기술이라는 책에서 인간들의 사랑을 이렇게 비유했습니다. 진열장에 전시된 상품을 선택하는 것 같다는 것이죠. 내가 마음에 드는 것을 선택했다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버리는 것. 인간의 사랑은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하나님의 사랑은 그와 같지 않다는 거죠. 하나님은 정말 인생 밑바닥까지 내려가서 재기불능한 그 호세아의 아내 고멜을 찾아가서 은 열다섯 개, 보리 한 호멜 값을 지불하고 다시 찾아와서 사랑하라는 거죠. 이러한 이스라엘의 이런 잘못된 고멜과 같은 이런 상태를 예레미야는 뭐라고 표현했냐면은 생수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버리고 가둘 수 없는 터진 웅덩이에 계속 물을 담으려고 하는 그런 상태라고 이렇게 우리에게 말했죠. 여러분, 이러한 참 인간이 어리석지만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무한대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언제나 회복되기를 원하시고 회복의 손을 내밀면 언제나 붙들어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무엇 때문에 감사해야 됩니까? 천지를 창조하신 그 위대하신 하나님이 이렇게 나 같은 죄인을 이렇게 끝까지 변함없이 오늘도 사랑하고 있고 우리는 그 사랑을 받고 있다는 사실에 우리는 감사해야 됩니다. 저는 하나님이 이렇게 무한대로 조건 없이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야, 우리도 오늘 뭐 마음껏 또 고멜처럼 다시 외도하고 좀 즐기고 불륜을 저지르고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면 되, 되지 않는다는 거죠. 고멜이 이제는 깨달아야 되고 남편의 사랑을 알고 회개하고 이제는 과거를 청산하고 정말 남편이 원하는 아내가 되도록 노력하는 것이 이게 인간된 도리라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된 도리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늘 사랑하고 무한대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푼다고 해서 우리는 뭐 마음껏 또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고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나서 이제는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하나님의 뜻대로 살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까 고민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에 합당한 삶을 사는 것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된 마땅한 도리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하루도 어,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의 사랑에 합당한 그런 믿음의 삶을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중보기도팀 장은영 집사입니다. 묵상톡 일 분 기도. 오늘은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완전하고 거룩하신 하나님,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시고 말씀으로 저희와 동행하시고 말씀으로 역사하시는 진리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지난 수천 년간 한반도를 지켜주시고 수많은 외세의 억압과 침략에도 한민족의 뿌리를 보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대한민국을 민주주의 나라로 세워주셔서 창조주 하나님을 자유롭게 예배하고 선조들의 신앙의 유산을 이어나갈 수 있게 하여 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눈부신 경제성장과 시민의식의 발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극단적인 정치적 대립은 건강한 사회를 만들어가는 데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정치적 갈등으로부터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국민들이 서로를 배려하고 인내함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의 대통령과 정치 지도자들에게 순결한 마음과 지혜를 주시길 기도합니다. 경제를 이끄는 자들에게는 세계의 흐름을 읽을 수 있는 명철을 주시고 교육을 이끄는 지도자들에게는 다음 세대를 사랑하는 마음과 통찰력을 주옵소서. 긍휼을 베푸시는 주님, 여전히 남과 북이 서로 대치하고 있는 이 상황 가운데 이 나라를 전쟁의 위협으로부터 지켜주옵소서. 고통받는 북녘 땅의 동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이 한반도 전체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어주사 복음의 능력을 통하여 분열됨이 하나됨으로 변하고 증오가 화해로 변하며 침체가 성장으로 변하는 나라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대한민국을 변화시키는 기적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